제가 여기서 뭘 좋아했었죠? 이 이십 대 때?
술.
그쵸, 술이죠. 이 술과 트렌드를 접목한다? 뭘까요? 떡상하는 술집을 차린다. 신입사원 때는 같은 사건이라 아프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저 뾰족이 뭐야? <laughs> 목소리. 이거 뭐야? <laughs> 야, 여기 무슨 해저동굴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주식 채널은 절대 아니고요. 이 뒤에 있는 게 뭐냐 하면 제가 이제 반 육십이 돼가지고 저의 서른 살 인생을 한번 그래프로 그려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단하진 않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 살부터 일곱 살 이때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제가 태어나요. 근데 너무 귀엽게 생긴 거야. 그래서 우리 마을이 거의 뒤집어질 정도로 정말 평범한 유년 시절을 보냅니다. 이때 초등학생이죠. 살짝 내려간 때가 있는데 제가 이때 동네 오빠한테 한번 배를 발로 차였었어요.
응?
왜 그랬냐면 그 오빠가 제 친구를 괴롭힌 거예요. 그 오빠가 육 학년이었는데 야! 너 내 친구한테 뭐라 그랬어? 이랬다가 바로 그냥 그 오빠가 뒤돌아서 제 배를 차버린 거예요. 울면서 엄마한테 뛰쳐가서 일렀던 이런 되게 충격적인 난생 첫 폭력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머.
중고등학생 때인데 제가 이때 이엔에프피였어요. 제가 너무 외향적이었던 거죠.
그때도 엠비티아이를 했어요?
그래서 주말에도 계속 학교에 가고 친구들이랑 파닥시켜 먹고 선생님들이 오지 말라 그러고 막 그랬었던 때가 있습니다. <laughs> 이때 이제 또 제가 한창 믿음이 강하던 때였어요. 대학교에 가야 되니까. 근데 홀리와 동시에 제가 수시를 한 네다섯 개를 지원을 했는데 다 떨어졌고요. 어쩔 수 없이 정시를 보는 날에도 제가 너무 또 하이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학교 앞에서 초콜릿을 나눠주고 사람들은 졸업한 선배가 와서 나눠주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제가 너무 신이 나 있었던 기억이 나고요.
에?
저는 그냥 제가 가고 싶었던 대학을 가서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무 살이 되자마자 뭘 할 수가 있죠? 술을 마실 수가 있잖아요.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 술독에 빠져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미친 이엔에프피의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음.
이런 이엔에프피의 이제 음주 가무. 이때부터 저의 좌우명이 되는 대로 살자.
아, 적고 있는 걸 타잖아.
창피하지만 저의 좌우명은 일단 되는 대로 살자라고 정하려고 하고요. 스물두 살 때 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요. 저희 집안이 뒤집어지는.
뭐죠? 음.
제가 휴학을 했어요.
왜죠?
아, 휴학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laughs> 휴학을 합니다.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나 휴학했어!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이제 엄청 미쳤냐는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저희 집안에서 일어나게 되고, 이때 제가 휴학을 하고 컴퓨터실에서 내려오는 계단에서 옆에 붙은 하나의 전단지를 보게 됩니다. 이게 저의 첫 대외활동인 K기업의 브랜드의 대외활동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굉장히 경쟁률이 빡셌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또 됐어요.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제 평소에 먹던 술의 세 배 정도를 더 먹게 되고 <laughs> 배우는 것도 굉장히 많았어요. 이게 막 이 대외활동이 대학내일에서 주관하는 대외활동이어서 그때 이제 전 대학내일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일 년짜리 활동이어서 이 활동이 끝났어요. 스물세 살 때 아 이거 또 복학을 했으니까 근데 학교만 다니긴 너무 심심하네. 엘사의 대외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것도 어떻게 운이 좋게 붙었어요. 근데 이것도 공교롭게 대학내일에서 운영하는 대외활동이었던 거죠.
어.
저의 대학 생활을 봤을 때 대학내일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굉장히 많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학내일을 알게 되고 어찌저찌 흘러 흘러 대학내일 인턴이 되게 됩니다. 이 인턴도 제가 정규직 과정에서 들어온 게 아니고 원래 지금 있던 팀에 인턴분이 계셨는데 중간에 퇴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자리가 남는데 할 사람 있느냐.
럭키걸이네.
일을 하다 보니 이 마케팅이라는 적성이 너무 잘 맞고 제가 그때 했던 직무들이 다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 직업을 삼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P에서 J로 바뀌게 됩니다.
어.
이때부터는 이엔에프제이의 삶을 살게 되는데요. 일단 요때는 굉장히 신입, 조무래기 시절이었습니다. 그냥 눈 떠보니 제가 신입사원이 돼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재밌는 거죠. 막 회식도 하고 막 사람들도 만나고. 근데 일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힘들고 되게 화가 나고 괴로운 상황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사실 저는 기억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복이 있었던 건 생각이 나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해놨고요. 신입사원 때는 같은 사건이라도 좀 더 뾰족하고 아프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연차가 쌓이다 보니 그냥 둥글둥글하게 느껴져서 이렇게 완만하게 그려놨고, 이때는 이제 또 얼레벌레 회사를 다니다 보니 유튜버가 됩니다. 저의 사실 첫 번째 꿈이 셀럽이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아름다운을 하게 되면서 내가 이거를 잘해가지고 이 바닥 떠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아직 바닥을 뜨기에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얼레벌레 오다 보니 책임이 됩니다. 저희 회사에서 책임이라는 직급이 있는데 오 년 차에게 주어지는 직급이에요. 그래서 말처럼 굉장히 책임을 져야 하는 어떤 직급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별로 이게 기분이 좋지 않은 <laughs> 그런 상황이고요.
확대해주고 싶어.
저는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 상황이고 어떻게든 또 이제 얼레벌레 살겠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굉장히 더럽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되는 대로 살자가 저의 좌우명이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엔에프피에서 이엔에프제이가 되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제이가 됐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저의 미래는 정말 떡상할 거예요. 저는 이만큼의 굉장히 긴 기간 동안 마케팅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포인트랑 트렌드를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뭘 좋아했었죠? 이 이십 대 때?
술.
그죠, 술이죠. 이 술과 트렌드를 접목한다? 뭘까요? 떡상하는 술집을 차린다.
<laughs> 갑자기요?
그래서 저는 정말 떡상하는 술집의 멋진 사장님이 되어서 이 인생의 가장 높은 지점을 꿰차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 제가 되게끔 만든 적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지원을 안 했으면 이게 안 됐겠죠. 이것도 지원 안 했으면 안 됐을 거고, 인턴도 해보겠다고 하지 않았으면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되는 대로 산다라고 표현은 했지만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았으면 되지도 않았을 것이다.
음, 음,
지우고 싶은 순간은 이 부분에 굉장히 많아요. 술을 먹고 제가 실수를 한 게 많아서 지울 수만 있다면 다 지워버리고 싶어요.
기억 잘 안 나신다면서요, 옛날.
저는 안 나는데 다른 사람의 기억까지 지울 수 있다면 같이 지우고 싶다. 이상입니다.